이 파쇄석 칠 때는 이 날을 엄청 길게 해야 됩니다. 이게 달아지기도 하는데 이래야지 돌도 덜 튀기고 그럽니다. 좀 길게 길게 잡아 가지고 알피엠을 약하게 좀 약하게 해가지고 돌리면 잘 비어집니다. 음, 하다 보니까 길게 해야 되겠더라고요. 짧게 하면 돌이 엄청 튀깁니다. 파쇄석. 파쇄석을 칠 때는 풀 파쇄석 풀 제초 작업할 때는 이 선을 줄알을 굉장히 길게 해야 됩니다. 이게 짧게 하면 잘 쳐지도 않고 돌도 많이 튀고. 야, 진짜 파쇄석을 깔아도 이렇게 풀이 납니다. 이게 돌 엄청 튕깁니다. 이렇게 당시 완전 장비를 구축하고 어, 쳐야 됩니다. 이렇게 야, 여기는 친대고 여기 아직 안 쳤습니다. 이게 좀 크면 잘 안 쳐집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올라올 때 쳐야 됩니다. 파쇄석 깔아도 풀이 대단합니다. 지금 쳐줘야 됩니다. 지금 지금 두 번 쳤는데 이쪽은 친대고 돌 엄청 튕깁니다. 안전 장비 구축하고 작업하십시오. 다 깎았습니다. 아, 근데 이 파쇄석 문제점이 이렇게 돌이 많아요. 지금 여기까지 그냥 엄청나게 이렇게 파쇄석 돌이 엄청납니다. 이거 안 깔 수도 없고 엄청나게 돌이 지금 튕긴 거예요. 이게 문제점입니다. 이게 파쇄석 깔아도 보기는 괜찮은데 녹색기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거 제초를 그쵸? 풀 작업을 이거 자주 해줘야 되겠습니다. 크면, 풀이 크면 이게 이 날줄로 하기 어렵습니다. 이게 억센풀들이 많기 때문에. 아, 돌, 돌 이렇게 튕깁니다.
항상 조심해야 되, 되겠습니다. 이 마당에 예, 주차장이나 이 파쇄석이 좋긴 좋은데 만약 이 흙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. 이거 뭐 풀 엄청 났겠죠? 근데 이제 파쇄석 까니까 좋긴 좋은데 덜 나고 그래도 납니다. 아, 이거 저기 풀 깎기를 자주 해줘야 돼요. 이 문제점은 이건데 하실 때 이런 저 돌도 엄청 날리니까 항시 조심하셔야 되고 엄청나게 멀리까지 날립니다. 예, 이게 파쇄석의 문제점이 아닌가. 예, 일단 깎았습니다. 지금 두 번째 깎, 깎았습니다.